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배달의 것 없는 백수씨의 리넬입니다. 오늘 볼 게임은 Unolingo. 외국어 공부 서비스인 듀오링고를 패러디한 팬게임이고요. 오늘 스페인어 수업 있는데 까먹어서 듀오링고의 마스코트인 듀오가 저를 사냥한다고 합니다. 어, 여기서는 약간 우노라는 이름으로 있는 것 같아요. 또 까먹었냐고 막 이제 우노한테 문자가 왔어. 아, 나 바빴어. 나 좀 냅둬. 어, 미안하다. 어, 그래도 뭔가 어, 너가 잘 배웠으면 좋겠다. 응, 그러시겠지. 어, 이제 피곤하다. 응? 뭔가 이짓거리 하는 것도 나도 이제 힘들다. 어, 이따 보자 이래가지고 무슨 뜻이야? 했는데 느닷없이 저희 집 문을 두드리는 누군가가 있다. 어, 됐다. 보인다. 누구세요? 아니, 밖에 보는 그 작은 창문 같은 거 있잖아. 그거, 어, 자, 잡혔다. 난 어떻게 되는 거지, 이제? 어, 정신을 차려보니 이상한 공간에?
Ah, my head.
아, 아, 내 머리.
How did I get here?
여긴 뭐지? 보자. 아, 이게 find your lesson in the abyss. 이거에 맞는 단어를 만들어야 되나 봐. 근데 여기 또 아이템이 하나 껴야 되고. 스페인어를 배워야 됩니다, 저는 이제. 영어도 모르는데 스페인어를. 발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 깜짝아. 이게 뭔 소리야? 어? Find your lesson in the abyss. 몇 개 알려준다. 잠깐만요. 이거 나 이거 그림판에다 적어놔야 돼. 오케이. 어이, 어이,
Miss your streak. I'll turn you into an antique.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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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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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꼈다, 꼈다.
I thought we were friends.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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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Friends don't let friends miss language lessons.
왜 쫓아오는데, 왜 쫓아오는데. 깜짝아. 닫어. 닫으면 모르겠지? 자, find가, 자, find가 encuentra. Your는 이제 찾아야 되고, lesson이 뭔지 몰라. 그리고 e는 n이야, n.
어. 야, 발소리. 얘가 덩치가 크니까 소리가 다 들리네. 너가 L. 이제 하나 찾아야 돼. 유어에 맞는 거 부품 하나 찾아야 되고, 어비스가 뭔지를 알아야 돼. 어떻게 찾을 수가 있을까? 아, 발소리 존나 무섭다. 뭐지 이건? Correct sentence. 그렇군. 아, 발소리 씨. 이거 돌아다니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소리 듣고 찾아오는 거 아니야? 온다.
You better miss your family as much as you miss these streaks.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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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으아! 미안해요.
<laughs> You don't know Spanish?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Learn this.
미안해요, 미안해요.
Tu familia está muerta.
오지 마세요. 미안해요. 어그로 풀렸다. 야, 이거 뭐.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맞추는 건데? 어떤, 어떤 문장을 만들어야 되는 걸까? <laughs> 뭐 있다. 아, 이건 또 뭐지? 이걸 발견한 사람들에게 전 시간이 많지 않아요. 이제 Unolingo 새가 저를 잡았고 저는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아서 걱정됩니다. 제가 붙잡힌 지 며칠이 지났고 어, 저는 최대한 이제 그 새를 벗어나려고 노력해봤어요. 처음엔 그냥 새로운 언어를 가르쳐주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뭔가 더 불길한 게 있어요. 뼛속까지 느껴져요. 새 수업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뭔가 저를 준비하는 것처럼, 하지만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희망을 가질 거예요. 저는 탈출구로 들어간 열쇠 카드를 간신히 찾아서 그 새가 찾을 수 없는 곳, 제 방에 숨겨뒀어요. 저는 그냥 제 시간을 기다려서 탈출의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면 돼요. 이 글을 읽고 계신다면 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걸 알아두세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여기 나갈 방법을 찾겠습니다. 제니. 이제 제니란 친구가 여기 먼저 와가지고 살아남아봤어. 얘가 어딘가에 카드키 같은 걸 숨겨놨대. 발소리가 좀 멀어져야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무섭다, 이거.
니 새끼가 해봤자지. Remember. 어. 이거 인형 안 밟게 조심해야 돼. 자, 여기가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는데 감시하고 있던 거 아니야? 봐.
Miss your streak. Turn you into an antique.
우와! 씨발, 반대쪽도 문이 있었네.
Miss your streak. I'll turn you into an antique. You broke your streak.
아, 또 발견됐네.
And now something else will break.
으아!
<laughs> You don't know Spanish? Learn this. Mi familia este muerta.
아니, 씨발, 왜 거기로 나오시는데요?
I thought we were friends. Friends don't let friends miss language lessons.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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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 방에서 뭘 하면 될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을 텐데, 방을. 어, 여기, 여기 이거 문장 이거를 해야 된대. 젠장, 이것도, 이것도 적어놔야 돼. 자, 한번 해보자고요. 일단 발소, 발소리가 멀을 때까지 기다려. 빨리 가. 어. 어.
I thought we were friends.
안녕?
Friends don't let lessons.
어그로가 생각보다 금방 풀린단 말이지. 깜짝아. 아, 여기 안에도 무슨 쪽지 같은 게 있는데. 미친 몸 저기 비추는 거 봐. 자, 자, 아가라다, 보르, 라스, 아, 가라스, 데라, 오브젠. 이건가? 미친.
일단 얻어냈어. 일단 하고 닫어. 하고 끼고 유어가 투야, 투. 아, 레슨이 뭔지도 모르네. 잠깐만, 레슨이 이거 찍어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레시옹 이거다. 미쳤다. 이거거든. Keycard. 워워워. 탈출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여기 이렇게 가서 발소리 방금 가까웠었어. 지금이야. 나가 나가 나가. 뭐야? New lesson? 어, wait. 새로운 레슨이라고? 미친. 아, 씨발, 선생님? 아, 저 스페인어 공부 열심히 했잖아요.